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침 조식으로 유명한 용어또우장입니다. 식판을 들어 원하는 음식을 담고 앞으로 쭉 가면 계산을 해줍니다. 시작하는 곳에는 바로 요우띠아오도 있어요. 옆에는 찐빵도 많이 있었어요. 저는 따뜻한 또우장, 닭다리 오믈렛, 계란 주먹밥 돼지고기, 요우띠아오 이렇게 네 가지를 시켰어요. 닭다리 오믈렛을 먹었는데 진짜 강추, 진짜 맛있었어요. 여기선 이거 먹어야 돼요. 위에 소스도 살짝 뿌려져 있는데 그것도 잘 어울려요. 계란 주먹밥 돼지고기인데 쌀을 좀 먹어야 할 것 같아 담았는데 저 정체불명의 가루가 너무 많아 텁텁했어요. 그거 빼곤 맛있었어요. 따뜻한 또우장인데 그냥 따뜻한 두유맛 같았어요. 간이 세지 않으니 아침에 딱 먹기 좋아요. 요우띠아오에 살짝 찍어서 먹어봤는데 둘이 잘 어울렸어요. 이렇게 네 가지에서 215원, 한국 돈으로 9,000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점심은 천천리라는 맛집을 다녀왔어요. 여기는 굴전하고 돼지조림 비빔밥 플러스 계란이 유명해 그걸 시켰어요. 굴전이 70원이고 돼지조림 비빔밥 작은 거는 50원이에요. 총 120원이고 한국 돈으론 5,000원 정도예요. 굴전에는 맛있는 소스가 뿌려져 있고 밥은 계란이 덮어져 있는데 안에 고기조림이 있어요. 굴전은 진짜 굴량이 장난 아니었어요. 진짜 이건 꼭 드셔야 해요. 양도 많지만 맛도 장난 아니었어요. 돼지조림 비빔밥도 너무 맛있어서 작은 거 시킨 걸 후회했어요. 간식으로 이것저것 먹어서 배불러 작은 거 시킨 거였는데 맛을 보니 큰 걸 시켜야 했어요. 너무 맛있었어요. 계란 후라이도 신의 한 수, 꼭 시키세요. 저녁은 닝샤 야시장에 있는 철판 요리집입니다. 여기는 진짜 길 걷다가 철판 요리인 것만 보고 갔어요. 근데 무심코 들어간 곳이 찐 맛집이었어요. 가격도 세지 않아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. 저희는 2인 세트에 두부조림을 추가해서 주문했어요. 2인 세트 630원에 두부조림 60원. 한국 돈으로는 29,000원 정도인데 철판 요리로는 엄청 싼 가격이에요. 안에는 일반 테이블과 철판 요리를 볼 수 있는 테이블이 있는데 다행히 철판 요리 테이블에 앉았어요. 철판 요리를 직관했는데 손이 진짜 빠르셨어요. 맨 처음 나온 돼지고기 볶음이에요. 간이 세 보였는데 전혀 짜지 않고 맛있었어요. 두 번째는 반찬으로 나온 공심채랑 숙주볶음이에요. 세 번째는 안심 스테이크인데 이건 뭐 말할 것도 없죠. 네 번째는 연어구이인데 라임이랑 같이 져서 위에 뿌리고 먹었어요. 연어랑 라임이 찰떡이라 이것도 너무 맛있었어요. 따로 시킨 두부조림인데 두부가 연두부같이 부드러웠어요.
간도 딱 맞아 계속 먹게 돼요. 반찬까지 총 5가지 요리를 맛보았는데 진짜 맛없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. 완전 만족입니다. 오늘은 총 3군데를 갔었는데 오늘도 다 성공했어요. 하나같이 다 맛집이라 또 가고 싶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봐요.